계획 있어야지.
뭘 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아, 저날도 일과 기록하는 거예요?
야, 저건 안 따라하게 되더라.
진짜 매일
이거는 좀 어려워.
야, 대단해.
배고파.
여전히 깔끔해. 근데 정리 너무 잘해. 규현 회원님 알죠? 나 저 밀폐 용기 나 2회차에 걸쳐서 샀어요.
나도 샀잖아, 저거. 그래가지고 되게 늦게 오더라고요, 배송이.
품절 대란이야?
오, 규현만 쳐도 다 나온다고.
양배추.
뭐지?
왜?
형도 스크린 타임 검사 한번 해야 돼.
근데 진짜 좋아해.
저 준비하는 시간이 그렇게 따분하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뉴스 봐요. 뉴스. 아, 뉴스. 네, 항상 뭐 일할 때.
살짝 내 영향 좀 받은 것 같은데?
예?
무슨 영향이요?
무슨 영향이에요?
내가 배추 요리했잖아. 내가 배추 요리했잖아.
알배추 양배추 다르잖아요.
어? 전혀 다르다고 보시면.
완전 다른 거지.
아, 나는 그냥 마요네즈 짜 먹은 거밖에.
어, 버리네.
아, 저거 맛있는데.
다이어트.
다이어트식으로 또. 네.
아, 그래.
저걸 버려야 돼요.
저만 먹는데.
오. 인터넷에 많이 있는 레시피예요, 저것도. 네.
오늘은 이제 평소에 즐겨 먹는 음식인데 다이어트 할 때 특히 큰 도움을 줬던 음식. 양배추 참치 덮밥이거든요. 양참 덮밥입니다. 근데 저번에 잡채밥을 되게 많이들 만들어 보셨더라고요.
다이어트 컵라면으로 만든 잡채밥인데요.
아, 저거 진짜 좋았어.
내 걸 넣은 거 했나?
진즉.
잡채밥보다 훨씬 쉽고 되게 맛있어서 딱히 그렇게 물리지도 않는.
야, 저걸 쉬지 않고 보네.
와.
뭐야?
바보 상자의 노예네 노예야 아주 그냥. 아유 뭐. 아 근데 이거 무조건 맛있겠다.
와.
네, 역시 왜 안 들어가나 했다.
제 다이어트 식단 여러 개가 있는데 그거 돌려가면서 쓰거든요.
아, 꽤 많은 것 같은데 지금 레시피가.
아, 더 있습니다.
와.
별로 많이 없는 것 같아.
아, 밥은 안 볶는구나.
현미 현미.
오케이.
이거는 벌써 유행할 것 같다.
아유.
아, 저건 레시피라 볼 수 없어.
왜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왜요?
왜요?
그 집에 있는 거 다 때려 넣는 거 아니야? 굴소스 넣는 거는 반칙이야.
아니, 저당굴 소스 또.
뭐라고?
저당굴 소스.
아, 저당굴 소스가 있어.
나도 스테비아 쓰니까.
아.
그냥 비슷하거든, 이렇게 얼추 보면.
그러니까 레시피가 생활에 녹아있냐 만들어냈냐의 차이.
아, 그 포인트구나.
급조한 사람, 여기는 그냥 묻어있는 사람.
맛있겠다.
아, 이거 딱 보기도 이쁘잖아.
아,
진짜 좋아해.
나도 맨날 스타 보는데.
맛있을 것 같아.
어, 근데 맛있겠다.
요새는 다이어트도 맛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래.
옛날에 닭가슴살만 먹었는데 힘들었잖아요, 그때.
똑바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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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돌아갔네.
저렇게 좋을까 그냥.
한 번 먹고 한 입 닦고.
아, 맞아. 저번에도 그랬지.
아니, 닦은 기억이 없어.
습관이 몸을 지배하고 있네 진짜.
야, 다이어트인데 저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제대로 계량을 해서 넣은 겁니다.
계량을 어떻게 하는데?
전체적으로 시샘이 가득하시네.
아, 요리 쪽에 라이벌이다 보니까.
누가 라이벌이 본인은 생각지도 않았는데.
아, 얘가 견제 많이 해요. 알게 모르게.
바로.
아, 바지런해.
바로 하는 게 더 신기하다.
이제 요리놀이 하자, 요리놀이.
뭐야? 여기서 요리하게?
그 토마토 파스타를 좋아한다 그래요.
해주려고.
아, 애들은 진짜 좋아했었겠다.
못 꺼내게?
계량컵 있어야 되나?
계량컵 있어. 요거? 요런 거?
그게 뭔데?
계량컵.
아니야, 계량컵, 그게 무슨 계량컵이야.
부루펜 영화 아니에요, 저거는?
애들 양념 있는 거.
저는 소주잔인 줄 알았어요. 누나 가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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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긴 주방에 손 닦는 게 없네. 누나 파슬리 가루는 있어?
니네 주방 같은 데가 없어.
파슬리 가루 어디다 놨지?
누나가 전반적으로 불안하네.
매형이 맨날 요리하지?
애들 건 내가 하지.
저는 누나 요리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매형이 요리를 진짜 잘하거든요.
그 내가 꺼내줄게. 기다려봐.
아니, 여기 있겠지 뭐. 버터랑 파스타면 면 여기 있고. 아, 15g이면 괜찮겠다.
다 찾았네.
규현이가 다 찾았네.
그 시판 소스 써보았는데 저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우리 집이 아니니까 어색하네.
아, 계량을 저 용량대로 하려고.
아이디어 좋네.
아.
반갑다.
또 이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간장을.
스테비아 좋지. 아, 그냥 다이어트.
무염 버터로 또 하면 좋죠.
소금 후추는 있어? 마늘은 우리 거만 뿌리게. 원래는 또 페퍼론치노도 넣고 좀 매콤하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는데 아이들이 매운 걸 못 먹으니까 마늘이나 뭐 후추, 페퍼론치노도 다 빼고 기본 있는 재료들 중에 링귀니 몇 분이죠? 10분.
알덴테로 하려면 7분 정도가 좋아.
저거 다른 파스타면이에요.
5분, 7분, 10분.
있어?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말해.
네, 필요한 거 없어. 아니, 애들 같이 먹을 좀 뭐 냉동 같은 거 뭐 해줘.
얼마나 걸려?
한 10몇 분?
어, 그래? 그거밖에 안 걸려? 떡갈비 해줄까? 애들은 공장 맛 좋아해.
<laughs> 내 쪽이네.
지금쯤 이제 애들께 면이 들어가면 되겠다.
아하, 두 가지를 같이.
너 하고 나서 내가 해야겠다.
그럼 해. 떡갈비 할 거면. 그 냉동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구우려고.
구워 그러면 여기다 굽는다고?
어? 아니, 저기 옆에다가.
그럼 해.
두 분 친한 거 맞죠? 예.
성향이 좀 다른 것 같아.
같이 먹어야지. 다 불잖아 그러면. 나 거의 다 됐어.
누님 거의 뭐 청기두러 백기두러 좀 이거 계속 왔다 갔다.
전기세 안 나오겠다.
몇 번을 여는 거야?
아, 이거 아까 열었으면 좀 외울 법도 하지 않나? 몇 번을 보는 거야 저거.
아, 몰랐네 저런 거.
뒤에서도 왔다.
누님이 어딘가에 쫓기고 있네.
나 그거다. 너 있잖아. 저번에 나 그 먹었던 거 있잖아.
잡채?
어, 잡채밥. 헉, 나 너무 먹고 싶어. 너무 먹고 싶었어.
그거 아무나 해 먹을 수 있는 건데 왜 그걸. 한번 해준다 그러면 안 돼요, 형?
저는 왜 저러죠?
뭐 누나한테 삐진 거 있어? <laughs> 먹고 싶으면 해 먹어, 잡채.
아니 집중 중이라 그래.
내 동생이었으면 엘보를 그냥.
근데 보통 남매가 저러지 않나요?
어, 바로 손날.
그렇지.
아, 맛있겠다.
찰떡궁합이지, 토마토랑.
새우 이거 너가 넣어놓은 거야?
어.
하나 남겼어?
어.
다 하지?
1인당 한 개로 계획을 해 세워보더라고.
아, 새우 한 마리.
와. 모든 게 계획하에 있어.
누룽지?
나도 어릴 때 토마토 파스타 먹었나? 치즈 좋아하지?
엄청 좋아해.
파마산은 못 참지.
근데 오늘 밤에 이거 해 먹어야 될 것 같아. 진짜.
아, 맛있겠다.
하준아! 하준아!
하준아.
하준아! 박하준!
네.
5번 불렀는데.
잠깐만요.
아, 왜 안 올까?
하준아 밥 먹자.
싫은데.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하준아 먹자.
잘 먹겠습니다. 삼촌 고마워요.
잘 먹네.
맛있다. 난 지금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
하준이 진짜 못 먹었는데.
그러니까 야,
너 잘 먹냐?
잘 먹네.
아, 난 하준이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봐. 얘.
나도.
왜냐면 하준이가 워낙 먹는 거를 제대로 본 적이 몇 번 없거든요. 제가 만든 거를 앉아서 먹고 있는 모습이 좋더라고요.
위험한데.
배부르다.
그러잖아.
식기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밥 먹을 때. 앉아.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빼려고 했는데 빼줘요.
일단 알았고 빨리 밥 먹어.
하준이 이제 그만 먹어.
어? 밥 먹다가 일어나지 않아.
애들이 집중력이 오래 가진 않아, 확실히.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아, 올라오신다.
위험하다.
우리 오늘 저녁은 웃으면서 화내지 말고.
아들만 있는 어머님들 저렇게 카리스마가 있어요.
맞아, 맞아, 있어야 돼.
저기 훈육할 때는 저 가만히 있
가만히
어, 개입하면 안 돼.
근데 우리 집도 그랬다며. 내가 안 먹겠다고 막 그러면 아빠가 새끼 먹이지 마!
그래.
물도 주지 마! 배고파요. 그러면 아니 아무것도 주지 마! 내가 진짜 잘못했어 그때 진짜로.
아, 해보니까 알겠어?
음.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엄마.
엄마, 어머님.
또 아가라고 부르네.
제가 50이 돼도 아가라고 하실 거예요.
우리 할머니 불러.
우리 할머니.
날.
내가 누구랑 있게.
아, 너 오늘 알아냈구나. 아이고, 우리 하준이, 예준이.
규현이 오늘 고생했어, 엄마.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우리 아들.
나도 이렇겠거니 하면서.
그 남매들끼리 있으면 부모님 생각나.
아, 그래?
아, 생각나지.
알았어, 엄마 사랑해, 암튼.
아유, 우리 아들 너무너무 착하고 얼마나 말도 잘 듣고.
아유.
엄마, 알았어, 엄마.
아유, 우리 아가.
말도 잘 듣고.
결혼 일찍 하실 생각 없죠?
아니.
동지 만든다. 동지 만든다.
아니. 어디서 시꺼먼 거 입고 맛을
지금 나 여기 또 이렇게 끌려가고 이렇게 빨려 들어가고
아니, 이제 한창 이제 사랑받고 계시니까 이제 한창.
결혼계 저승사자 아닙니까?
대한민국 독신 대표. 독신 메이커.
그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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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준아, 앉아. 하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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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안 했어.
웬일 이렇게 잘 먹었어?
그러니까 삼촌 좋아하지.
그렇지.
그러네. 삼촌한테 숨네.
하준아, 너 삼촌한테 보여줄 거다.
왜?
예, 하준이 장난감.
뭐야?
어? 전주에 제 생일이었거든요.
아. 규현아, 잠깐 거기 책 보면은 그거 있을 거야. 공룡 백과사전 있을 거야. 그거 좀 찾아줄래? 백과사전 있을 거야. 그거 좀 찾아줄래?
이게 어설퍼.
공룡 백과사전 같은 소리.
아니, 그러니까 빨리 찾아줘. 하준아, 빨리 와봐.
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왜?
눈치챈 것 같아. 눈치 빠르잖아.
공룡 백과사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미 알고 있었죠. 공룡 백과사전? 말이 안 돼.
그 내가 꺼내줄게. 기다려봐.
아니, 여기 있겠지 뭐.
아, 설마 아니겠지. 내 케이크는 아니겠지. 라는 생각을 사실 했죠.
야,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베란다에라도 놔두지 이걸 저기 놔두면.
케이크 아님이라고 써놔야지 여기다가.
규현이 생일 파티 아님.
저는 약간 좀 이벤트 할 때 좀 치밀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좀 티가 나면 좀 약간 그 감동받음을 표현하기가 좀 쉽지 않은 거예요. <gasps> 뭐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엄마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진짜 긴장하고 있어. 저거 다 더럽겠는데.
애들 괴롭히지 마.
하준이 뭐라고 써있냐면 삼촌 생일 축하해요. 하준이가 선물 싸서 조심. 엄마가 들게. 엄마가 들고 저 앞에서 줄게.
아니야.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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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시작. 시작. 생일
나도 반응해줬어. 봐봐, 봐봐, 봐봐.
생일 축하. 야, 꺼졌어, 꺼졌어, 꺼졌어. 잠깐만.
생일 축하합니다.
좋아하잖아요.
앨범 축하합니다.
앨범 축하합니다.
앨범 축하합니다.
지독하다 정말.
애들이 만들었구나.
사랑하는 규현이 삼촌의 새 앨범.
앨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귀여워.
와, 웬일이야?
잘했어, 잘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100% 거짓말이다.
그래도 살렸어, 살렸어.
이거 예준이 하준이 쓴 거네, 진짜로.
예준이 하준이가 만든 거.
귀여워. 오.
이거 누구 줄 건데?
규현이 삼촌. 위해서 만든 거예요.
애들이 준비했겠어요. 그 누나가 다 준비했을 건데 애들 또 앞세워서 이렇게 또 하니까 또 귀여웠죠. 너무 좋았죠.
그럼 그 마음이 고마운 거지.
하준아 고마워. 삼촌 안아줘야지.
잘했어, 잘했어.
감동이네, 감동이야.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